이제 언제 어디서나 평생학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광명시가 생애주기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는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거든요. 광명시가 연내 평생학습 플랫폼 구축을 마무리하고 내년 일월 시범운영을 거쳐서 상반기 중 서비스를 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은 평생학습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비롯해 산하 공공기관과 도서관, 동행정복지센터 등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망라해 온라인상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. 대표적으로는 광명자치대학, 문해교육, 평생학습축제, 세계시민성 향상교육, 느슨한 학교, 마을배움터, 장애인 평생학습, 주민자치프로그램 등 광명시 사업을 비롯해서 경기도 지식 등 타기관의 강좌 등이 있답니다. 정말 엄청나죠? 어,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광명시민 평생학습 지원금 신청까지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앞으로 플랫폼이 구축되면 평생학습을 이용하고자 하는 시민은 생애주기별 맞춤형 교육정보를 검색하고 수강 신청과 온라인 결제, 교육 이력 및 수료증 출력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. 시설 대관 온라인 신청과 평생학습 동아리 실적 관리 기능도 마련이 될 예정이니까요. 내년에 만나게 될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 클릭이었습니다. 좋아요 강클해주세요.